안녕하세요. 대학일자리센터 글로벌 인문대학팀 김여원입니다. 오늘 제가 참여할 프로그램은 온에어 직무박람회인데요. 매일 다른 기업, 직무의 현직자들을 초청해서 아주 이제 꿀 정보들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유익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워치, 에어팟, 스타벅스 커피, 간식 등 여러 가지 푸짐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오늘 열심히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프로그램을 다 듣고 왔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취업을 앞두고 있는 나이다 보니까 취업을 준비할 때 그런 과정에서 오는 이제 힘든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이런 거를 좀 중점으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약간 힘을 얻고 좀 위로도 받고 약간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 이런 거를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너무나도 유익하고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일자리플러스센터 글로벌인문대학 진로 서포터즈 4기 광미나입니다. 저는 지금 대학일자리 플러스 센터로 상담을 하러 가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대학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중앙도서관 1층에 있고요. 여기가 대학일자리 플러스 센터입니다. 저희가 나오는 영상도 있군요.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얼마나 취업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신다고 이걸 한번 해보라고 하시네요. 저도 일단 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진단지를 다 작성했고요. 이제 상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이랑 상담을 끝나고 지금 집에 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의 진로와 취업에 막연했었는데 뭔가 좀 정리가 됐고 선생님이랑 다음 상담 때는 조금 더 발전된 상태로 상담을 다시 하기로 했어요.
어, 네.
여기가 산업분류가 이렇게 나오네. 이제 잡코리아에서는 이렇게 산업분류를 이렇게 해놨어. 근데 서비스업 안에도 세부적으로 보니까 엄청 많잖아.
네. 아, 맞네요. 네.
이렇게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엄청 많잖아. 이렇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자리센터 서포터즈 지윤입니다. 일단 저번에 시행되었던 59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 문제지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제대로 공부를 하기 전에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를 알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문제지를 풀어보겠습니다. 채점을 해보니까 67점이 나왔어요. 3급 점수는 넘긴 것 같은데 한국사 시험 기왕 하는 거면 1급을 목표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제공해주는 학습 콘텐츠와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대학교 학생통합지원 시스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하단에 박스 6개가 있는데 여기에서 강좌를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저는 현재 한국사를 수강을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 제가 채점을 해보니까 조선 후기부터 일제강점기가 조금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열심히 다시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공부해볼게요.
학생 통합 지원 시스템을 들어갑시다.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신청할 수 있는데 이 중에 온에어 직무 박람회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 포스터가 있는데 포스터를 이용해서 카드 뉴스를 만드는 거지. 이걸 이제 우리 인스타그램에 홍보를 할 거야. 직무 박람회. 오케이. 자, 이렇게 홍보가 완료됩니다. 안녕.
정말 행복한 곳이네요.